오늘은 피부과를 내원할 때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기미, 잡티, 주근깨와 같은 색소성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미, 잡티, 주근깨 같은 색소성 질환의 경우 대부분의 고객들이 잘 모르고 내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기미라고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한 반 이상은 기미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보통 기미, 잡티, 주근깨를 구분할 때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삐삐나 빨간머리 N 같은 주위에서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이제 색소성 질환이다 보니까 다들 잘 알고 들어오시는데, 기미나 잡티의 경우에는 보통 자기가 이제 본인들이 기미라고 생각하고 오시더라고요. 근데 기미 같은 경우에는 경계가 좀 불명확하면서 좀 퍼져 있는 듯한 양상, 특히 눈가나 광대같이 자외선 노출이 심한 부위에 보통 발생하는 질환으로 다른 잡티와는 다르게 좀 퍼져 있는 양상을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미는 호르몬 영향도 많이 받고 자외선 영향도 많이 받기 때문에 밖에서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잡티의 경우에는 기미도 아니고 주근깨도 아닌 여러 다양한 질환들을 보통 잡티라고 통칭해서 얘기하는데요. 잡티의 경우에는 가장 흔히 발생하는 염증 후에 생기는 색소 침착이라든지, 아니면 기미와 주근깨와 다르게 진피나 표피에 전반적으로 걸쳐서 나타나는 색소성 질환, 또는 양측성 광대에 발생하는 후천성 양측성 오타양 모반 같은 경우에 보통 잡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이제 기미와 착각하시는 부분이 후천성으로 발생하는 양측성 오타양 모반인데요. 광대부터 해서 이마, 또 심지어는 코, 또 심한 경우에는 얼굴 전반적으로 걸쳐서 처음에는 동글동글하게 발생을 했다가 점점 합해지면서 기미처럼 퍼져서 나타나기 때문에 기미와 오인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경우에는 기미랑은 다르게 색깔이 약간 청색이라든지 회색처럼 진피 깊숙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색깔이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진단만 잘 내려지면 양측성 오타양 모반의 경우에는 치료가 훨씬 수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미나 잡티나 주근깨 같은 색소성 질환을 치료하기에 앞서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진단이 정확하게 내려져야 어떤 레이저를 쓸지, 얼마나의 간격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치료할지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주근깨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봐도 육안적으로 구분이 가능하지만, 잡티나 오타양 모반 같은 색소성 질환의 경우에는 마크뷰를 이용하여 보다 정확한 진단을 내렸을 때 보다 효과적으로 치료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미, 잡티, 주근깨와 같은 색소성 질환의 치료로는 레이저 토닝으로 알려져 있는 1064 나노미터 파장의 Q-switch Nd:YAG 레이저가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레이저는 피부에 있는 색소들을 딱지를 만들어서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안쪽 깊숙이까지 에너지가 침투되어 색소를 선택적으로 깨 부시는 방식으로 치료하기 때문에 시술 후에도 특별한 부작용이나 불편감 없이 일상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레블라이트 SI, 스타워커 같은 기본 토닝 장비와 더불어 피코슈어, 피코포, 인라이튼 그린과 같은 pico 장비를 사용해서 복합적인 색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색소 치료를 하기에 앞서서 많은 분들이 혹시나 생길 부작용, 오히려 더 심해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불안함 때문에 치료를 미루시는 분들이 있는데, 과거의 IPL과 같은 장비와는 다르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레이저 토닝 장비의 경우에는 피부에 자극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딱지라든지 진물이 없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라든지 기미가 악화되는 부작용은 상대적으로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재발에 관련된 건데요. 과거에 IPL이나 젠틀맥스, 또 맥스지와 같이 피부 겉에층에 딱지를 앉혀서 이제 색소를 제거하는 레이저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침투되는 깊이가 얕기 때문에 시술 후에 한두 번만으로 효과를 볼 수 있긴 하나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면서 좀 빨리 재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레이저 토닝 시술의 경우에는 에너지를 진피 깊숙하게 넣어서 원래 근본적으로 있던 색소들이 깨 부셔져서 피부에서 없어지는 시술이다 보니 보통 다른 레이저 시술에 비해서 한 2, 3년 정도는 잘 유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레이저 토닝 시술이 자극이 적은 시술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표피 쪽에 약간의 자극은 주기 때문에 시술 후에는 보습이라든지 자외선 차단제는 꾸준히 발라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걱정하시는 부분이 통증 부분인데요. 레이저 토닝 같은 경우에는 한 10명 중에 한두 명 정도만 마취연고를 바르고 시술할 정도로 통증이 거의 심하지 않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시술 시간은 보통 4, 5분 정도 소요되고 짧게 끝나는 시술이기 때문에 통증에 대한 우려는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미, 잡티, 주근깨 같은 색소성 질환은 물론 발생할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를 해야겠지만 이런 발생하기 전에 평소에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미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자극에 의해서도 더 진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세안할 때 물론 꼼꼼히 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너무 강하게 문지른다든지 너무 건조감을 유발하는 세안제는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기미의 경우에는 자외선이 가장 중요한 악화인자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선크림을 꼼꼼하게 자주 발라주셔야 합니다. 또한 호르몬 불균형에 의해서 보통 기미가 진해지고 악화되고를 반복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경구 피임제 사용을 줄여주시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을 보시고 내용이 부족하다거나 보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보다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